아까 서울시는 언제 정비기본계획이 바꾼다 그랬죠? 유월 달에 바뀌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 뭐 해야 되는 겁니까? 지금 딱 좋은 시기예요. 거의 내 추가 분담금 없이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굉장히 큰 기회가 될 수 있는 곳이 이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아직까지도 있어요. 상급지로 발돋움할 수 있는 충분한 자격이 있는 곳입니다. 오늘부터요, 서울에서는 엄청난 눈치 게임이 시작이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토지거래 허가 제도가 한 달 만에 다시 묶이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요, 야, 얼마 전에 풀렸을 때 난리 났었는데 이게 또 묶이게 되면 어떤 난리가 날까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궁금해졌고, 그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기 위한 관심도가 엄청나게 증가했습니다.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께 가장 필요한 그 내용을 가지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 내용 중요하니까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재지정된 토지거래 허가구역은요, 범위가 엄청나게 넓어졌습니다. 용산구 전체, 강남구, 송파구, 서초구 이 지역의 모든 아파트 대상으로 토지거래 허가가 지정이 된 것이고요. 기간은 삼월 이십사일부터 구월 삼십일날까지 묶어두기로 결정됐고, 이게 시행이 된 겁니다. 이게 시행이 되면서 거래는 어떻게 될까요? 거래. 실수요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조건이 많이 힘들어졌습니다. 거래 줄겠죠. 또 한 가지는 이 지역에 돈이 많이 들어가요. 돈이. 왜? 예전에는 전세를 끼고 살 수도 있지만 그때 이자가 안 나가잖아요. 근데 이제 내가 대출 받아서 들어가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금전적인 부담 자체도 커진 상황입니다. 그거는 토지거래 허가가 묶인 지역의 모든 아파트들이 거기에 해당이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반면에 토지거래 허가가 묶이지 않은 이 주변에 인접해 있는 지역들은 보면, 자, 동작구나 영등포구, 마포구, 중구, 성동구, 광진구, 강동구와 같은 지역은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수요들은 더 작은 금액으로 이제 강동구나 광진구, 성동구, 중구, 마포, 영등포, 동작 쪽으로 갈 수 있다 보니 허가 지역과는 반대로 거래량들이 증가할 수 있을 것이고 돈도 적게 들어간 상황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러면 풍선 효과라는 게 나게 된다라는 것은 이미 토지거래 허가가 묶인 사 년 반 동안에 이미 검증이 됐어요. 반포에 있는 아파트 삼십억대 하던 아파트가 오십억, 육십억 두 배 이상 가격이 껑충 뛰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지금 토지거래 허가의 풍선 효과 지역이 어디서 나타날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가장 관심도가 높아져 있는 상황이고, 제가 그걸 알려드리고 싶은 건데, 지금 이런 주변 지역들도 오래가지 못해서 이 지역들도 규제가 들어올 수도 있는 상황이 돼 있다 보니까 사실 저는 이게 너무 늦으면 늦을수록 미리 사두려고 하시는 분들께는 늦으면은 더 비싼 금액을 지불해야 되고 더 많은 세금을 지불해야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이 지역으로 들어와야 되는 준비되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늦게 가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최대한 서둘러 보시는 게 좋고, 서둘렀을 때 그러면 어디에 어떤 단지들, 어떤 아파트를 봐야 될 거냐, 이게 가장 여러분들께 현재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 안에 들어오더라도 저평가된 단지들을 찾아야 되는 거고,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 수 있을 만한 이런 것들을 찾는 게 가장 필요하지 않을까요? 지금부터 그걸 한번 보시죠. 자, 반포. 반포와 방배동 주변에 있는 지역입니다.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나누면 이게 동작대로라고 해서요. 여기 오른쪽은 서초, 왼쪽은 동작입니다. 오른쪽은 토지거래 허가지역, 왼쪽은 비규제 지역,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완전히 둘이 지금 상황이 달라진 거예요. 이 위쪽으로 봤더니 여기 반포에 오십억대, 육십억대 하는 아파트들이 있는 지역이고, 이 아래쪽으로 보면 방배동이라고 있는데 방배동은 현재 재건축으로 새 아파트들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는 지역입니다. 반포와 방배동의 아파트들이 사실상 이 주변 지역 사당동 일대를 견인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이 지역 중에서 여기 이수역 굉장히 좀 입지적으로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지역이에요. 이수역에서 오른쪽으로 쭉 직진을 해버리게 되면 여긴 테헤란로랑 다이렉트로 만나게 되는 지역이고요. 여기서 위로 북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반포 지나서 용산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그만큼 도심과 강남의 접근성이 좋은 지역이고 지하철도 더블 역세권으로 돼 있죠. 사 호선하고 칠 호선이 있다 보니까 서울의 주요 업무타운들은 다 갈 수 있는 이런 입지적인 요건을 굉장히 잘 갖춰주고 있는데, 옆에서 새 아파트들이나 고가 있는 아파트들이 가격을 팽팽하게 땡겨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지역에서 나오게 될 기존에 있는 아파트 말고요. 앞으로 새 아파트가 될 리모델링이나 재건축 아파트의 미래 가치는 어떨까요? 자, 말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저는 요, 요 이수역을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 사당 이동이라고 얘기하는데, 여기는 굉장히 큰 대단지 아파트들이 밀집해 있고 새 아파트, 헌 아파트들이 뒤섞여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가장 저평가가 됐다라고 생각되는 아파트가 하나가 있는데, 여기 우성 극동 신동아 아파트 리모델링하는 아파트거든요. 이 아파트가 무려 오천 세대급으로 리모델링을 하는데 지금 오천 세대면 어마어마한 규모 아닙니까? 자, 그런데 이 단지들이 리모델링 아파트예요. 만약에 이게 재건축 단지였으면 지금 이 가격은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 리모델링이다 보니까 재건축에 비해서는 사실 관심도가 떨어지는 게 사실이죠.
여기 안에 커뮤니티 같은 게 많이 들어올 게 예상이 돼요. 리모델링을 아파트 단지만을 봤을 때는 재건축 아파트와 비교가 안 되기 때문에 승부수를 띄우려면 커뮤니티로 승부수를 띄울 거예요. 수영장이나 골프장이나 게스트하우스라든지 뭐, 뭐 반포 같은 데는 오페라하우스라든지 뭐 극장, 그 다음에 아이스링크 이런 것도 들어가니까 이런 것들이 많이 대거 투입이 된다면 이 오천 세대짜리 아파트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런데 이 단지가 아직까지도 정고점을 회복을 못한 아파트예요. 정고점 대비해서 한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에 머물러 있는 단지고요. 그만큼 가격 회복이 아직까지는 덜 됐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들어갈 수 있는데, 이 단지 시세를 제가 좀 조사를 해보니까 삼십 평대 기준으로 했을 때 십삼억 정도 하는 아파트고요. 삼십 평대 아파트가 여기에 전세는 아, 한 오억 오천에서 육억 사이에 형성이 돼 있다 보니까 이 지역 투자하는 데는 칠억에서 팔억 정도 사이에 돈이 들어간다. 전세를 레버리지로 매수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런 단지를 좀 찾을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강북 쪽에서 좀 찾아봤는데요. 용산 쪽에 붙어 있는 지역이죠. 어, 용산 쪽에 붙어 있으면 바로 마포랑 이제 인접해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아래쪽에는 국제업무지구, 여기는 전자상가, 여기 현대 유에이엠 연구소가 현재 착공을 기다리고 있는 자리들입니다. 물론 이 지역에 먼저 착공 들어가 있는 전자상가 같은 경우도 있는데요. 얘네들이 업무타운으로 개발이 되는 거잖아요. 업무단지의 영향을 받게 되면은 이 주변에 가장 인접해 있는 원효로의 영향을 받는 건 너무나 당연할 것이고, 용산구에 속해 있는 이 도원동 요 일대에 있는 아파트들 당연히 영향을 받을 겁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가 이제 토지거래 허가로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이 아파트 사는데 전세를 이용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실거주 해야 된다 라는 상황이 있다 보니까 바로 인접해 있는 도화 현대아파트라든지 홈타운이라든지 여기에 있는 도화 우성아파트와 같은 이런 단지들은요, 지금 여기 있는 아파트를 매수할 가격의 절반 가격 수준으로 매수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왜? 여기는 전세를 활용해서 매수할 수 있는 단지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단지는 약간 구릉지에 위치하고 있는 곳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상황에서는 언덕이 있으니까 당연히 사람들이 평지보다는 선호도가 떨어지죠. 그리고 여기는 용적률이 이백 퍼센트가 좀 넘는 용적률을 하고 있다 보니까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이 그렇게 크지 못합니다. 저는 그게 이 지역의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재건축이 용적률이 부족한 것들은 특히 강북에 있는 부동산이라고 한다면 용적률 인센티브가 주어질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자, 그리고 사업성 일단 뒷받침이 앞으로 될 것이고, 여기에서 용산이 개발이 되는 부분에 대한 여기 언덕에 위치하고 있는 지역들은 시야가 그만큼 트여 있잖아요. 조망권이라는 게 생기는 자리잖아요. 그러면 이런 위치에 있는 아파트들은 한강도 보이고 용산 쪽도 보이고 용산 조망권도 나올 수 있는 이런 지리적인 장점을 갖고 있다 보니까 view가 좋은 재건축 아파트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 비해서 현재 시세는 삼십 평대도 십이억대 정도로 하고 있다 보니까 서울에서 평균 아파트 값이 십삼억 팔천, 십삼억 오천 이상인데 평균 아파트 가격도 안 되는 시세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아직까지 전고점을 회복을 못했다라고 한다면 그만큼 가격이 저렴하다라고 할 수 있고, 이 단지의 재건축이라든지 주변의 개발 호재라든지 이런 미래 가치를 봤을 때는 충분히 저평가돼 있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우리 시청자분들이 우선순위를 놓고 이와 유사한 지역을 계속적으로 찾아 나가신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같은 눈치 게임이 심한 상황에서는 남들보다 한 발이라도 빨리 저렴하게 들어갈 수 있는 기회로 만드실 수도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제가 동작구에서 그 다음에 이제 마포구에서 여러분들이 고를 수 있는 단지를 좀 말씀을 해드렸어요. 일단 이 아파트는 어찌됐든 지금 들어가는 자금이 분명히 소액은 아니죠. 육억에서 팔억 정도는 갖고 계셔야 다소 장벽이 좀 높습니다. 반면에 저는 이 정도 자금이 만약에 없이 내가 일억이나 이억 정도의 소액 자금을 활용하셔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거 못지않은 굉장히 큰 기회가 지금은 열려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것도 상급지에 될 수 있는 지역 안에서 선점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단 말이죠. 이게 왜 가능하냐 하면은 지금 서울시하고요, 국토교통부에서 엄청나게 밀어주고 있는 정책의 변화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속에서 기회가 있는 거예요. 자, 그게 뭐냐면요. 첫 번째는 서울시에서요, 유월 달에 도시정비기본계획을 변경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미 서울시가 이 규제 철폐 삼 호, 육 호, 삼십오 호 등을 발표를 했어요. 이 재개발 가능 구역을 더 확대를 시키고 용적률을 높여주고 사업기간을 단축시킬 이 기본계획을 유월달 내에 변경을 한 이후에 고시를 하겠다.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시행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보는 포인트는 우리가 뭘 찾아야 되는 거냐면은 여기 뭐 삼 호, 육 호, 삼십오 호가 있는데 이 삼십오 호에 보면 역세권이란 얘기가 나옵니다. 이 역세권이 여러분들의 포인트예요. 역세권은 뭘 할 수 있죠? 역세권 재개발을 할 수 있죠. 역세권 재개발은 용적률이 오백 퍼센트 이상의 칠백 퍼센트의 높은 용적률로 재개발할 수 있는 게 역세권 재개발이죠. 이 지역들을 더 많이 지정을 하겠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국토교통부에서는요, 올해 이월 칠일부터 민간도심 복합 사업이 이거는 시행이 됐어요. 아까 서울시는 언제 정비기본계획이 바꾼다 그랬죠? 유월 달에 바뀌는 거죠. 지금 몇 월 달입니까? 삼월 달이죠. 지금 여러분들 뭐 해야 되는 겁니까?
지금 딱 좋은 시기예요. 가장 좋은 타이밍 속에 여러분들은 들어왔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서울 안에 도심이나 부도심이나 생활권 중심지 플러스 더블 역세권 지역에 고밀 개발을 할 수 있도록 용적률 오백에서 천 퍼센트의 용적률을 개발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민간 도심 복합 개발 사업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이월 달부터 시행이 됐고 유월 달엔 또 서울시의 정비 기본 계획안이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삼월 달에 들어와 있는 이 시점에서 서울시에서 진행되는 역세권 개발, 그 다음에 국토교통부에서 진행되는 도심복합사업 개발, 이 사이에는 굉장히 중요한 교집합이 있어요. 바로 더블 역세권이 나오게 됩니다. 서울시에서 고밀개발, 역세권 개발의 역세권, 그 다음에 도심복합사업의 더블 역세권. 이 지역은 서울시가 해주든 국토교통부가 해주든 용적률이 오백 퍼센트에서 최대 천 퍼센트까지 개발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지역을 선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자리는요, 분담금에 대한 부담이 있을까요? 현재 서울의 웬만한 지역들은 분담금이 너무 높게 나오죠. 지금 이런 고밀복합 사업은 용적률이 일반 재개발 사업의 두 배입니다. 거의 추가 부담금 없이 내가 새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엄청난 개발 계획이 지금 시행이 됐다고요. 이거 몰라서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몰라서 후회하시지 마시고요. 알고 지역을 선택하는 걸 가지고서 기회로 만드세요. 그게 여러분들이 지금 삼월달, 사월달에 하셔야 될 일입니다. 이런 도심 복합 사업이나 역세권 재개발을 할 수 있는 곳들, 어, 이 지역은 반드시 노후 주거 지역이 있어야 재개발이 되겠죠. 강남의 노후 주거 지역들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할 자리가 없습니다. 안 해줍니다. 자, 그러면 여의도에 해줍니까? 여의도에는 빌라촌이 없습니다. 어디 있냐면 여의도는 이 여의도를 벗어난 샛강 쪽 라인을 따라서 가는 이 주거지역이 고밀복합 사업을 할 수 있는 가장 유망 지역이다. 노후 주거지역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이 여의도를 끼고 있는 샛강 주변 지역은 지금 여러분들 철도 지하 사업 아시죠? 철도 지하 사업 선도지구가 삼월 말이나 사월 초쯤은 발표될 것이라고 보는데, 가장 유망한 지역이 지금 어디입니까? 서울역에서부터 용산역 지나서 이 영등포역까지 이어지는 이 지상철 구간을 지하될 수 있는 선도지구로 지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러면 이 지역에서 재개발될 수 있는 미래 가치는, 여러분들이 두 가지가 만났을 때는 이 여의도에 인접해 있고 용산까지 다이렉트로 넘어갈 수 있는 지역의 접근성 가지고 있는 곳이라고 한다면 상급지로 발돋움할 수 있는 충분한 자격이 있는 곳입니다. 자, 이런 곳들 안에서 우리가 투자 지역을 물색해야 되는 거고, 자, 그리고 또 한 군데는 서울의 도심이죠. 도심에서는 이 역세권이나 도심복합 사업이 안 되는 데가 있어요. 거기는 서울시 안에 상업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지금 얘기한 재개발과 전혀 상관없는 지역이고요. 어디를 봐야 되는 거냐면 이 주변의 주거지역을 봐야 됩니다. 그럼 주거지역이 어디에 포진하고 있냐면 남산을 끼고 있는 지역과 이 상업지가 끼고 있는 요 라인들이 주거지역이 포진돼 있는데요. 이 주거지역 중에서도 특히 요 도심 쪽 라인에서 이 오른쪽 지금 옥수, 여기 금호, 약수 라인으로 넘어오는 요 라인 쪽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고도 제한 같은 게 없는 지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는 더블 역세권, 트리플 역세권들이 있는 지역인데 이 자리는 용적률의 제한을 고도라는 걸 받지 않고 최대한 높일 수 있는 자리죠. 그만큼 용적률 오백 퍼센트 이상의 높은 사업성이 나오는 곳이다 보니까 이런 곳들에서 여러분들은 정말 소액을 가지고도 서울의 비싼 아파트를 거의 내 추가 분담금 없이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굉장히 큰 기회가 될 수 있는 곳이 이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아직까지도 있어요. 근데 여기 들어가는 투자 금액은 일억에서 이억 정도의 소액입니다. 소액 자금으로 들어갈 수 있고, 또 이런 개발과 더불어서 현재 정부에서는요, 비아파트 삼 단계 대책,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아파트는 엄청나게 규제로 눌러 찍어내리고 있지만 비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삼 단계로 이 시장 자체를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엄청난 세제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수 제외로 취득세에 대한 부분 혜택을 주고 있고 보유세, 양도세 혜택 주고 있어요. 그럼 청약시 무주택 인정해서 빌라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청약할 때 무주택으로 인정받기 때문에 이 청약 가점제를 그대로 살려서 여러분들은 재개발에 보험을 들고 청약이란 도전을 마음껏 할 수 있는 기회도 지금은 열렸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올해 유월 달부터는 단기 임대사업자 십 년짜리가 아닌 육 년짜리로 임대사업자로 다주택자도 세제 혜택을 받으면서 투자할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려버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이 시장, 비아파트 시장에서 재개발 시장이라고 한다면 여러 가지 서울시나 정부에서 강력하게 밀어주는 사업이기도 하고 여기에 세제 혜택까지도 주고 있는데, 사실 이런 기회는 혜택을 줄 때 여러분들 찾아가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번 세미나에서 이렇게 비아파트를 가지고 투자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일, 이억 정도의 소액으로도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은 상급지로 발돋움할 수 있는 지역에 투자할 수 있는 방법 아주 자세하게 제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제가 드리는 말씀에 여러분들이 기회로 만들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이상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